근데 딜러들 준비해. 아직 5초 있다 준비해. 오케이.
앞에 heal 좀 더 해가줘요.
님들 딜러들 준비. 지금 사웨로 지금 3 2 1.
온다 온다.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내 앞에 디펜스 하고 빼. 대기 대기. 여기 대기 님들 대기 대기 대기. 노스로 퍼져 할 수 있어. 노스로 퍼져 있어. 근데 inside 들어온 거 QW 쳐. Northwest로 north로 대기 대기 대기. 근데 engage 7초 있다 볼까?
Hold.
노스 더 퍼져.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님들 짧게 지금 5 4 3 2 1. 앞에 짧게 앞에 짧게 앞에 짧게 앞에 짧게. Nice. 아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좀만 더 집중해보자. 노스로 퍼져. Northwest 퍼져 있어. 앞에 bomb 앞에 bomb 앞에 bomb. 님들 딜러들 안 끌려가게 조심하세요. Healer들이랑.
괜찮아, thank you. Careful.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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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Careful. Careful.
앞에 디펜스.
Come north, come north. Look at me, look at me.
Northwest로 퍼져.
위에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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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Northwest 퍼져. 님들 우리 NE로 전부 신발써. NE로 깊게 지금 5 4 3 2 1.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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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South에서 나온다 애들.
님들 NE로 밀어. NE로 밀어. 님들 도토리님 도망가지마. Heal 받아. 도토리님 도토리 줘 도토리.
애들 나온다.
아.
애들 choke holding 중이야 지금.
님들 님들 East로 가.
아직 나오진 않네.
East로 가. NE로 가. NE로 와봐. 사이로 살짝 퍼져. 왜 west로 살짝 퍼져. 살짝 퍼져.
애들 다 나왔어.
오케이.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님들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리그 준비해. 리그 준비해. 네. 에. 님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님들
애들 온다. 온다. 이러 온다.
님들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깊게 지금 5 4 3 2 1. North east로 깊게. 님들 신발 쓰고 얼른 와. 신발 쓰고 얼른 와. 신발 쓰고 얼른 와. 지금 딜라인 얼른 신발 쓰고 얼른 와.
West에 많어. West에 많어.
님들 얼른 신발 쓰고 얼른 위로 계속 와. 위로 계속 와. 위로 위로 계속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들 SW 와. SW 와. SW 와. 님들 천천히 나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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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찾아. 이제 south로 와.
West에 많어.
님들 나 찾아. 빨리 빨리 밑으로 내려와. Healer들 얼른 붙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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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님들 그냥 옵잡혀. 다 옵잡혀.
애들 박았다.
앞에 디스 앞에 디스 앞에 디스 앞에 디스 가운데 디피스. West 해줘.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아니야 아니야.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에에 님들 에에에에 님들 우리 north로 전부 지금 5 4 3 2 1.
North, go north, okay?
디피스 하면서 디피스 하면서 디피스 하면서 디피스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East로 계속 가. 님들 S로 계속 가. S로 넘어가. S 넘어가. 님들 S 넘어가. 님들 S 게이트 넘어가. 님들 S 게이트 넘어가.
South east, south east.
아 님들 S 게이트 넘어가. 님들 S 게이트 넘어가. 님들 S 넘어가.
South east, south east, come south.
S 넘어가. S 넘어가. S 넘어가. S 넘어가.
Come south.
S 넘어가. S 넘어가. 빨리 넘어가.
Come south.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체력 체력 앞에 다 살려. 얼른 넘어가. 얼른 넘어가. 얼른 넘어가.
Everyone go south.
얼른 넘어가. 얼른 넘어가. S 넘어가. S 넘어가. 늦은 사람들 말 타고 돌아와 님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늦은 사람들 말 타고 얼른 와. 오케이.
아, 밀어줘? 아니, 너무 온다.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무 오겠다 이제.
님들 우리 northwest로 준비. 지금 노스 짧게 지금 5 4 3 2 1. 노스 짧게 노스 짧게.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잡았어. Nice nice nice.
Hold it, hold it.
앞에 shallow 조심해. Shallow 조심해. Shallow 안 맞게 조심해. 앞에 heal 줘. 앞에 heal 줘.
You ready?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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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로 퍼져. S로 퍼져. S로 퍼져.
Ready, just ready. Hold, hold.
조심해. 들어온다. Choke 너무 온다 이제.
Not yet, not yet, not yet.
Nice nice.
Okay.
NE에 blob 하나 더 들어왔어요. 님들 우리 northwest로 짧게 전부 5 4 3 2 1.
Defense now. Defense careful.
Northwest choke해 choke해 choke 앞에 다 박아. 님 choke 앞에 다 박아. Choke 앞에 다 박아. Choke 앞에 다 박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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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E로 빠져. SE로 빠져. 우리 딜러 언제 와?
Okay.
빨리 1파 딜러 언제 와? 오케이 오케이. 근데 inside 저거는 QNW 저거는 QNW.
괜찮아. Keep the save point, okay? Safety point.
그냥
애들
큐션 저블 큐션
온다, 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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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앞에 조심 앞에 조심.
It's okay, it's okay. Easy, easy, easy.
님들 딜러들 준비.
아, 애들 아직 딜 살아있어.
우리 northwest로 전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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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애들 딜 살아있어 아직.
침착하게 여러분들 침착하게 끝까지 봐요. 아직 쟤네들 들어오지 못해.
앞에 bomb 앞에 bomb. 님들 우리 northwest로 전부 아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Northwest 짧게 전부 5 4 3 2 1. Northwest 짧게 north 짧게 north 짧게 north 짧게.
자, 온다.
오케이 오케이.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아, 가세요. 갈까?
님들 S로 빼. 님들 S 빼 S 빼. 앞에 디피 싸고 S로 빼. 앞에 살려. 님들 앞에 살려. 사카 살려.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중간에 적들 많아요.
님 연합 따라가 연합 따라가.
이 적들 있음.
South로 와. 님 south west로 계속 와. South west로 계속 와.
애들 choke까지 안 넘었어.
님들 연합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연합적으로 들어와.
지금 넘어온다 애들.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님들 east로 퍼져봐.
어, 씨.
East로 퍼져봐.
이리 한번 박았어. 이리 choke 한번 박았어.
East로 퍼져봐. East로 퍼져봐. 사이로 봐. 사이로 와. 사이로 계속 와. 사이로 계속 와. 사이로 계속 와. 사이로 계속 와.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님들 우리 north로 짧게 준비.
north에서 내려온다.
5 4 3 2 1. 노스 넘어온 거 다 죽여. 님 들어온 거 다 죽여. Nice nice nice. South west 계속 가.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East에서 넘어온다. East에서 east 넘어온다.
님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우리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나차 나차.
Everyone, keep up.
East로 와. East로 와. S로 와. S로 와. 님들 east 와. East 와. East 와. 여기서 N으로 와. 여기서 N으로. 여기서 N으로. 님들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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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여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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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south로 대기. South east 대기. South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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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님들 우리 바로 north west engage 벽 쪽 west 벽방에 지금 준비. 5 4 3 2 1. West 벽방에 다 죽여. 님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뒤에 박아. 오케이. SE로 계속 가. S로 가. S 가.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님들 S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로 가. 님들 S로. 님들 S로 와. S로 S로 와. S로 와. S로 와. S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대기 대기.
But thank you, man.
S로 퍼져. S로 퍼져. 대기 대기 대기. East로 퍼져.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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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님들 east로 계속 가. East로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여기서 N으로. 님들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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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애들 박았다.
오케이. 이제 사이로 이제 사이로 와. 이제 사이로 와. 이제 사이로 와.
박았어.
우리 south west로 준비. West로 깊게 신발. 5 4 3 2 1.
Nice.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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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로 퍼져. 님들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South로 east로 퍼져.
야, 애들 다 west 다 터졌다.
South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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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계속 와.
West 다 터졌어 지금.
계속 와.
South에서 계속 와. 오케이, east로 퍼져. 님들 앞에 디펜스 준비해. 디펜탱들 SW로 더 가야 돼. 님들 오른쪽으로 덮어줘. 오른쪽 덮어줘. 오른쪽 덮어줘. 오른쪽 덮어줘. 오른쪽 덮어줘. 오른쪽 덮어줘. 오케이 오케이. Static 기준으로 우리 사웨로 지금 준비. 사웨로 지금 전부 5 4 3 2 1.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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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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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애니로 퍼 애니로 턴 애니로 턴 애니로 턴 애니로 턴 애니로 턴.
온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님들 풀 디펜스 풀 디펜스 풀 디펜스 풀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님들 south로 south로. 님들 south로 south로. 님들 south로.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outh로 계속 가. 님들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에 계속 가고 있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님들 우리 west 준비. West 준비. 다 신발 써. 신발 써. West로 지금 전부 5 4 3 2 1. West 벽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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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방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죽였어. S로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South 계속 가. SW 님들 SW 앞에 디펜스 디펜스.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고 SW 님들 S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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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SW 계속 와. 우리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SW 계속 가. SW SW 계속. 님들 west로 와. West로 west로 west west west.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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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님들 왼쪽 왼쪽. 님들 왼쪽으로 신발 써. 는 사람들 신발 써. 는 사람 다 신발 써. 왼쪽으로 와, 왼쪽. 님들 앞에 healer들 못 앞에 막아줘.
윈터 살려. 윈터 윈터 윈터.
앞에 못 나간 사람 막아줘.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윈터 살려,
받고 있어, 받고 있어.
앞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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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님들 우리 NE로 사이로 넘어와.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윈터 빨리 넘어와. 님들 앞에 못 나오는 사람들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살리고 있어요. 최대한 살리고 있어요.
님들 inside QNW inside QNW inside QNW. 얼른 리그에서 오세요. Inside 리그에서 오세요. 님들.
집으로 전화 받고 있는데.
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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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Holding 중.
너무 가까이 붙지 마요. 브릿지랑 너무 가까이 있지 마요.
Choke 앞에 퍼져 있어.
이거 inside 저거는 못 나와. 막아봐. 오케이, 까비 까비. S로 퍼져.
여기 east 각 좋아. 이중 박았어 한번.
아 이거 연합이야 연합. 아 그거 bomb이야 bomb. 님들 NE로 준비. 지금 NE로 5 4 3 2 1. 앞에 체크 앞에 체크 앞에 체크 앞에 체크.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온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풀 디펜스 앞에 풀 디펜스 앞에 풀 디펜스.
오케이, 카운터.
오케이. 님 사이로 퍼져 있어. 사이로 퍼져 있어. 사이로 퍼져 있어. 얼른 퍼져. 얼른 퍼져. 얼른 퍼져. 님들 another south에 flank 돈다. South 쪽으로 flank 돈다. 에이 님 north로 와. North로 와. 님 north 밤밤밤밤밤밤. 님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 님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님들 west로 깊게 지금 5 4 3 2 1.
East 넘어온다.
West 깊게 west 깊게 west 깊게 west 깊게. 이 다 박아 이 다 박아. 님들 west로 full push west로 full push west로 full push. 님들 west로 full push. 님들 왼쪽으로 계속 와. Northwest로 계속 가. 님들 퍼져서 퍼져서 와야 돼. 님들 clap 안 잡히게 잘 조심해서 퍼져서 와. 퍼져서 와. North로 와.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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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님들 north choke 건널 거야. North choke 건널 거야. North로 north로 와. 님 north로 와. North로. 늦은 사람들 살려줘. 하카스 아래쪽에 늦은 사람 north로 와. 님 north로. 님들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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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NE 방향 choke NE 방향 choke. 얼른 넘어와 healer들. 님들 얼른 넘어 얼른 넘어 얼른 넘어 얼른 넘어 얼른 넘어. 님들 우리 빨리 넘어 빨리 넘어 빨리 넘어 빨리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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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계속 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넘어. 다시 S로 턴 S로 턴 S로 턴.
애들 벌리고 있어. 아래 벌리고 있어 애들.
바로 왔어요. 우리 조심해야 돼.
West choke 건너서 west 있는 애들 박았어. East에 딱 남았어 지금.
님들 우리 NE로 kiting, NE로 kiting. SW 얘네 돌고 있다. 님들 NE로 NE로.
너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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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SW에서 애들 들어온대요. 님들 NE로 NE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앞에 디펜스 디펜스.
아,
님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준비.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님 south로 와. 다 파고들어. 님 파고들어. South로 파고들어. 님 south로 파고들어. South 파고들어. 우리 SE로 전부 지금 5 4 3 2 SE choke 넘어서 SE choke 넘어서 choke 넘어서 choke 넘어서. Nice. 존나 잘했어 님들. North west로 가. North west로 가. 님들 NW 계속 가. 님들 NW 계속 가. 앞에 딥 앞에 딥스 앞에 딥스. 님들 NW 계속 가. 앞에 살려, 앞에 살려. NW 계속 가. 님들 NW 계속 가. NW 계속 가. NW 계속 가. 님들 강호 살려, 강호 살려.
김작가님 조심.
NW 계속 가. NW 계속 가. NW 계속 가. NW 계속 가. 님들 NW 계속 가. Heal 떨궈줘, heal 떨궈줘. 님들 NW 계속 가. NW 계속 가. NW 계속 가. NW 계속 가. 님들 NW 와봐. NW 와봐. NW 와봐. NW 와봐. NW 와봐. 신발 써. 뒤에 는 사람 신발 써. 는 사람 신발 써. 는 사람 신발 써. 얼른 넘어.
나 heal 좀 매겨줘.
얼른 넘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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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님들 east 우리 <clears throat> 님들 inside QNW 배마 QNW.
나 heal 좀 줘. 나 heal 좀. Heal 좀 떨가줘 계속.
앞에 팁스 앞에 팁스 앞에 팁스. 님들 앞에서 그렇게 맞지 마.
조심해요. 조심해요. 뒤쪽에 있는 사람 조심해요.
님들 아직 아직 아직. 님들 SE 준비, SE 준비, SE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오케이, 안 넘어온다.
좀 내가 침 먹일게.
님들 SE로 전부 짧게 준비. 5 4 3 2 1. SE 짧게, SE 짧게. 아 이거 그가 뭐야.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SW 가. 님들 아, full defense 가. Full defense 가고 SW 가. 님들 full defense 가고 SW 가. SW 가. SW 가.
갱 있다 갱.
빠져요.
고동님 갱 있다.
와, 님들 NW 가. NW, 님들 NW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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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W 계속 가.
공탱 heal 줘. 공탱 heal.
님 north로 계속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상대랑 섞어서 들어가요. 그냥 올라가요.
님들 그냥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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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님들 우리 north east로 깊게 지금 전부 5 4 3 2 1. 님 north east 깊게, north east 깊게, north east 깊게. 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north로 계속 가. 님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조져.
노스 계속 걸어. 님들 계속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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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안 걸으면 죽어. 안 걸으면 죽어. North로 계속 가. 파고들어 파고들어. NE로 계속, NE로 계속. 왕관 찾아, 왕관 찾아. NE로 와서 SE 벽 넘어갈 거야 님들. NE로 가서 SE로.
애들 추적 빨리 와요. 지금 바로 뒤.
NE로 가서 SE로. 님들 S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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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로. 님들 west 짧게 주. 아, 오케이.
여러분 최대한 퍼져. 얘네들 곧 들어옴.
님들 South west Choke 준비 지금 준비.
West가 많다.
West로 5 4 3 2 1. 그아 위에 그아 위에 그아 위에 그아 위에. 아 그아 뭐야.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근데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나쿠님 그냥 계속 call해요. 저 나쿠님 call에 맞춰서 그냥 engage 박을게. 오케이, south로 갈게. South로 와. 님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님 south로 와, south로 와. S로 와, S로 와.
애들 중앙 스크린.
S로 와, S로 와, S로 와, S로 와, S로 와, S로 와. S로 계속 와, 님 S로 계속 와.
뒤에 막혔다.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S로 계속 와. 노스웨스트로 턴, 노스웨스트 턴, 노스웨스트 턴, 노스웨스트 턴, 노스웨스트로. 아직 아직. 지금 northwest 걸어, northwest 걸어. Northwest로 깊게 지금 5 4 3 2 1. Choke 앞에, choke 앞에, choke 앞에, choke 앞에, choke 앞에. 그렇지, 그렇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 계속 가. S로 가, S로 와. 님 demon 키면서 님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전부 저항 먹어, 저항 먹고 south west로 가. 님 저항 먹고 south west로 계속 가. 님 저항 먹고 사우로 계속 가, 사우로 계속 가, 사우로 계속 가, 사우로 계속 가. 저항 먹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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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먹고 와.
다리 다리 건너요.
저항 먹고 와, 저항 먹고 와.
지금 다리 건너요. 빨리 건너.
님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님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West로 신발 써. 는 사람 신발 써. West로 신발 써. 님들 우리 west로 깊게 지금 5 4 3 2 1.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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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뒤에 길어.
야, south로 와, south로 와. Ping으로 와, ping으로 와. 님들 우리 리기 어디야, 리기 어디야, 리기 빨리 좀 해줘.
두 스크린. North east two screen.
그로브 지금 도착.
애들 이제 호박 지났어.
갱 있으면 정보 전달해요. 갱 있으면 정보 전달해요.
애들 지금 바위 끼고 왼쪽으로 돌고 있어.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S로 퍼져, S로 퍼져, S로 퍼져, S로 퍼져, S로 퍼져. South west로 와. 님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이전 박았다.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얘네 우리 west 아니 아니 north로 퍼, north로 터, north 터, north로 터, north 터, north 터.
이게
앞에 저항 먹어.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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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님들 south west로 계속 가. 님들 이제 걸어. 이제 SW로 와, SW 와. 님 저항 먹어, 저항 먹어. SW 깊게 지금. SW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다 신발 써, 다 신발 써. 다 파고들어, 파고들어, 파고들어. 님들 west로 깊게, west로 깊게 choke 너머에 5 4 3 2 1. Choke 앞에 다 막아, choke 앞에 다 막아. 님들 choke 앞에 다 막아. 그리고 choke 넘어, choke 넘어, choke 넘어, choke 넘어, choke 넘어. 님 choke에 다 받고 넘어, choke에 다 받고 넘어, 받고 넘어, 받고 넘어, 받고 넘어. 받고 넘어서 S, 받고 넘어서 S. 앞에 PDS 깔아, PDS 깔아. 받고 넘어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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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퍼져, S로 퍼져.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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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S로 퍼져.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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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님들 여기 north로, north로 살짝 들어와. 님 노스 살짝 들어와. North로 들어와, north로 들어와, north로 들어와. 님들 우리 north choke에 지금 5 4 3 2 1. North에, north, north choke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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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에. 오케이 오케이. 님들 SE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님들 PDS 깔고 S로 빼. South east로 가. South east로 가, south east로 가, south east로 가. S로 가, S로 가, S로 가.
아빠님 죽지 마.
님 SW가 SW, SW, SW.
님들 west로 west west west.
그게 졸라 많아 지금.
West로.
못 넘어왔어 애들 다.
West에도 애들 한팀 있어요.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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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이거 본다.
님들 우리 north west 준비, 노스 준비 지금 5 4 3 2 1. North north 다 죽여, 노스 다 죽여. 눈앞에 있는 거 다 죽여. 눈앞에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West로 계속 가, 님들 계속 가. 님들 노스에서 다리 넘을 거야, 다리 넘을 거야. 다 신발 쓰고 와. 정원 먹고 신발 쓰고 와. 점 defense 다 깔아, defense 다 깔아, defense 다 깔아, defense 다 깔아, defense 다 깔아. 얼른 신발 쓰고 와. 님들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넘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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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어. 괜찮아. 넘어왔어.
계속 가. 엔터.
애들 안 넘어온다. 아직 안 넘어온다.
Everyone
엔터 넘어가, 넘어가, 빨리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애들 안 넘어와.
넘어가 스케트 그렇죠. 넘어가 스케트 그렇죠.
빨리 가.
이제 온다 이제 온다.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스케트 그렇죠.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우리
빨리 넘어와, 빨리 엔터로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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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어와줘, 빨리 넘어와줘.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주디 깔 테니까 그냥 넘어와요. 중간에도 오지 말고 가장자리로 와요.
님들 대기, 대기, 대기. 우리 넘어와서 대기, 넘어와서 대기, 넘어와서 대기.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상대 병화 존나 많아. 씨발 족같아.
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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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애들 넘어온다 이제. 애들 온다. 온다.
대기, 대기, 대기. 님들 SE로 준비 지금 5 4 3 2 SE 준비, SE 준비, SE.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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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